이것도 드라마에 나오는 컨셉입니까? 드라마에 여기 나오는 이게 뭐예요? 시장님, 축하합니다. 네. 시장님. 아, 누구라고? 아유, 예. 아유, 예. 그동안 잘 계셨어요? 예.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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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모도 있네. 반갑습니다, 하모. 네.
시장님, 제작진들이 하모 계속 놀렸어요.
네. 아하, 놀리면 안 되는데, 뭐 가지고 놀렸어요?
하모 머리 크다고.
머리가 크다고? 얼마나 머리가 좋길래 머리가 크겠습니까? 예. 제작진 안 되겠는데? 어? 제작진 어디, 누가 많이 놀렸어요? 다 혼내야 돼요? 그래도 한 사람만 혼내야 되는데, 저 사람 혼내야 되겠네. 저 사람이 많이 놀렸죠? 머리 크다고 놀린 사람이 저 사람이죠? 오늘 어떤 일로 여기 왔어요?
그래서 드라마가 제작되니까 하모 좋은 것 같아요. 무려 KBS 드라마라고요.
하모 드라마 나왔어요? 아, 하모 대단한데. 대단해요. 네.
제작진, 하모 연어도 많이 사줘야겠지?
전에 저기 오픈할 때 그때 제가 한번 봤어요. 예, 예. 중앙시장에서. 아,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하고 바로 시작. 지금 참여 안 하신 분?
오늘 파티를 준비한 하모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모입니다. 시장님께서 며칠 전에 하모 생일날 케이크를 드셨어요. 어떻게 하면 하모 보답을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깜짝 파티 준비했다고요! 여기요! 케이크랑 꽃다발 준비했어요!
네, 하모한테도 하나 드리고.
웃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오늘 이 계획을 누가 세웠느냐 하면은 하모가 세웠어요. 왜냐면은 얼마 전에 하모가 1년 되는 날이었어요. 하모 생일 1년 되는 날. 그래서 하모 생일 잔치를 해주니까 오늘 고맙다고, 오늘 제가 이제 선거 끝나고 다시 진주시장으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해서 하모가 케이크하고 장미꽃을 드렸어요. 너무나 고맙습니다. 시장 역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SNS에 올라온 몇 개를 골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잘생겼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인정. 너무 잘생겼다.
출근 안 할 때는 집에 같이 사는 사람하고 이렇게 집에서 손잡고 같이 밥 먹고, 또 날씨가 좋으면은 주로 산책을 나갑니다.
인양호 공사를 많이 하던데 인양호가 많이 달라지나요?
1976년도에 진양호 공원이 완성이 됐는데 사람들 취향도 많이 변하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것도 변하는데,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만인가요? 한 45년 만에 목공 체험소 우드랜드가 거기 하나 다시 만들어졌고, 물놀이장 만들어졌고, 현재 모노레일 설치를 하고 있고요. 요즘 하도 좋은 전망대가 많이 나오니까 전망 타워를 또 세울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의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하모가 질문할 사람 골라주세요. 여기!
중앙시장 놀이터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애들이 잘 뛰놀 수 있는 공간을 더 이렇게 확충을 해야 됩니다. 육아 환경, 교육 환경 이런 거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시장님께서 번호표를 뽑으시겠습니다.
자, 안 보는 거예요. 안 보고 있어요. 20, 5, 2번. 자, 우리 다 같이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